차 영광천, 어, 이것은 영광천이 소관견이었다. 관견, 본받으라. 영광천왕이 본받으라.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삼세 소유 무량급의 어, 여기 성패인 종종상을 삼세 소유 무량급, 과거, 현재, 미래가 삼세입니다. 과거, 현재, 미래에 있는 한량없는 것. 과거도 한량이 없고 현재는 이게 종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현재 하면 벌써 과거가 돼버리니까. 어. 아무튼 그래도 현재도 이제 우리가 어, 그 치지 않을 수가 없죠. 또 과거도 한량이 없어요. 어. 아무튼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법성게도 구세, 십세, 호상즉 이런 말을 했는데, 그것도 구세라고 하는 것은 삼 세, 각 삼 세가 있기 때문에 과거에 과거, 현재, 미래가 있고, 현재, 과거, 현재, 미래가 있고, 미래에 과거, 현재, 미래가 있다. 이렇게 본 거예요. 아주 깨달음의 안목으로 세밀하게 관찰해 보면, 그래서 이제 구세야. 그리고 현존일념이라 해서 그까지 합하면 십 세 그렇게 합니다. 구세, 십 세, 호상적. 모든 시간, 시간을 아무리 우리가 잘게 쪼개더라도, 과거 시간, 현재 시간, 미래 시간 아무리 잘게 쪼개더라도 그것도 호상적이라. 서로서로 연관되어 있다. 어, 호상즉, 서로서로 즉해 있다. 물려 있다. 그 말이에요. 어, 손바닥에 손가락이 연, 연결되어 있어요. 어, 그래서 손 하면 손가락하고 손, 손바닥하고 같이 치는 거예요. 어. 그럼 과거 하면 과거 속에 손바닥에 손가락이 연결되어 있어요. 현재 미래가 같이 연결되어 있어. 미래에도 역시 미래도 과거와 현재가 손하고 손가락하고 관계처럼 그렇게 어, 직해 있어. 그걸 직해 있다 그래요. 어. 연결되어 있다. 어. 그러면서 또 세밀하게 나누는 손가락하고 손바닥하고 조금 다르잖아요. 어. 하나가 아니잖아요. 어. 그러나 그게 또 둘러볼 수도 없는 것. 어. 둘이면서 하나고 하나면서 둘이고. 그렇듯이 과거, 현재, 미래가 셋이면서 하나고 하나면서 셋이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걸 호상즉 그래요. 십 세, 구 세, 십 세 호상즉 서로 즉해 있다. 그게 이제 무량겁이죠. 여기 이야기로는 삼세 소유 무량겁, 한량없는 겁에 여기 성패인 종종상을 그 성패와 같은 성하고 패하고 성하고 패하고 그러죠. 성주괴공 이런 말을 합니다. <clears throat> 뭐 생겼다가 머물렀다가 또 무너져 가다가 그 다음 공으로 돌아가는 거, 이걸 이제 성주괴공 하는데 그걸 이제 줄여서 성패 그래요. 성하고 패하고 성하고 패하고 생기고 없어지고 생기고 없어지고 하는 이런 것이 끊임없이 세상에 에, 그 전개되고 있습니다. 우리 육신이 그렇고 저 산천초목이 그렇고 그 다음에 뭐 온갖 크게 보면 이 지구도 마찬가지죠. 하늘에 떠 있는 많고 많은 별들도 끊임없이 생기고 사라지고 생기고 사라지고, 물론 시간은 어마어마하게 길죠. 어, 어마어마하게 깁니다. 어, 지금도 뭐 우리 지구만 하더라도 무슨 뭐, 어, 몇십억 년, 어, 됐지만은, 어, 아직도 뭐, 어, 얼마나 더, 어, 오래 버틸지, 예, 알 수 없잖아요. 지구의 역사로 보면 그렇게 길고, 다른 별들이나 지구나, 그리고 사람의 역사로 보면 기껏 뭐 요즘 뭐 백세 인생이라고 합니다만은 백세 전후고, 그 다음에 뭐, 어, 심지어 하루살이도 있고, 어, 한철살이도 있고, 일년살이도 있고, 그 각자 성패, 성패, 생사라고 할 수도 있겠죠. 생사나 성패나 같습니다. 그런 거, 가지가지 모, 모양들을 불일모공 개능현하시니 그랬어요. 부처님의 한 모공에서 다 능히 나타낸다. 그걸 뭐예요? 또 우리 한 마음으로서 가만히 살펴보면 그 충분히 이해한다 이거예요. 다 알 수 있다. 불일모공에서, 부처님 한 모공에서 다 능히 나타낸다. 음, 그 말이에요. 참 신기한 일이죠. 이게 뭐 없는 이야기 아니라 그대로 현재 있는 이야기입니다. 아, 그대로 현재 모습을 그대로 설명하는 것입니다. 지금 있는 순간에 그만 아는 게 아니라 무한한 미래, 무한한 과거에 있을 일들, 있었던 일들, 이걸 전부 한 모공에서 다 능히 나타낸다. 그게 이제 일미진중 함시방 이런 표현을 하죠. 한 먼지 속에서 시방세계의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하고 있다. 그렇습니다. 아, 뭐 물 한 방울이 있다. 어, 물이 그게 언제 물입니까? 어, 무수한 세월 이전의 물이고 앞으로 무수한 세월 우리가 마시든지 뭐 수증기로 정, 그 불을 떼서 증발시키든지 얼리든지 어떤 그 능력을 우리가 가미한다 하더라도 그 물은 결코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한 방울 물 속에는 온 우주의 역사가 다 들어있어 사실은. 그것만 보더라도 알 수 있잖아요. 한 방울의 물 속에 온 우주의 역사가 다 들어있는 거예요. 왜냐? 한 방울의 물의 역사는 무한했으니까 앞으로도 무한할 것이고, 어. 우리 뱃속에 물 한 방울이 들어갔다 한들 그게 뭐 없어지나요? 어. 뱃속에 들어가면 내 뱃속에 내 몸 전체 정보를 그 물 한 방울은 다 수집하는 거지. 그래서 그게 이제 또 땀으로 나가든지 어디 뭐 대소변으로 나가든지 어디로 나가든지 나가면은 그것은 나가서 지가 가는 대로 다니면서 또 그 지역에서의 모든 정보를 다 수집하는 거예요. 저절로 수집이 돼. 뭐 노력을 들여서 수집이 되는 것이 아니라 다 알게 된다고요. 세상에 지금 뭐 물리학이 발달해가지고 그런 것은 다 아는 일이거든요.
그런 이치하고 똑같습니다. 불일모공 개능이라. 부처님 한 모공에서 다 능히 나타난다. 한순간의 일만 아니고 과거, 현재, 미래 삼세에 있는 한량없는 세월 속에 지구의 역사, 사람의 역사, 모든 유형, 무형, 모든 존재의 역사들을 다 능히 나타낸다. 이런 표현입니다. 참 화엄경은 이건 그 구절, 구절을 어, 아주 깊이 우리가 이해하고 가만히 예, 뜯어보면은 참 정말 우리의 어떤 경험과 어, 지식과 지혜가 부족해서 그렇지 무궁무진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최상운음이 소요지로다. 최상운음 천왕이 요지한 바더라. 아는 바더라. 그 다음에 시방허공 가지량 연이와 시방의 허공을 가히 알아서 다 헤아릴 수 있다. 시방허공이 얼마나 더 넓은지, 시방허공 속에 얼마나 많고 많은 어, 별들이 있는지, 그 모든 것을 다 어, 알거니와 불모공량 불가득이다. 그런데 부처님의 모공의 양은 가히 얻을 수 없다. 이랬습니다. 음. 저 우리 염불에도 그것도 화엄경에 나오는 그 글이지만은 찰진심념 가수지, 어, 먼지와 같이 많고 많은 사람들, 어, 모든 생명들의 마음들을 다, 다 헤아려서 알고, 대중수 가음지 저 태평양 바닷물을 다 설사 마시고, 다 마시고, 허공가량 풍각에 허공을 전부 다 헤아리고 흘러가는 바람을 휘어잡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 하더라도 무능진설 불공덕이라 능히 부처님의 공덕은 다 설명할 길이 없다. 이런 염불이 있는데 이 그 내용하고 어, 같은 거죠. 허공 시방허공을 가지량연이와 불모공량은 불가득이라 무능진설 불공덕 능히 부처님의 공덕은 다 설명할 수가 없다. 이것도 어, 그 뭐가 불모공이냐, 부처님의 모공이냐, 한마디로 뭐 쉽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하면 우리 한 마음짜리야. 우리 한 마음짜리는 시방 허공은 다 우리가 안다 하더라도 우리 한 마음짜리는 궁극적으로 다 알지를 못해. 불가득이야. 파악이 안 돼, 도대체가. 어. 안 되는 거죠, 우리 마음짜리는. 예. 그런데 뭐 내 마음도 그렇게 모르는데 남의 마음 어찌 알겠어요? 예? <laughs> 모르지. 예.
이 참 마음의 그 이치라고 하는 것은 정말, 어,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공부해보면 공부해볼수록 정말 불가사의하다. 어. 공부하면 할수록 더 모르는 것이 마음의 도리, 마음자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시무의 불가사를, 어, 부사의를 이와 같이 걸림없는 불가사의한 도리, 여시무의 부사의, 네, 걸림없는 부사의한 도리를 묘계천왕이 이미 능히 깨달았더라. 이 묘계천왕은 아, 우리 마음의 도리라고 하는 것은 그런 이치구나 하는 것을 이미 깨달았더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깨달아야 돼요. 우리 마음의 도리는, 어, 정말, 어, 세상 저 시방 허공을 다 안다 하더라도 우리 마음은 모른다. 어, 간단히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불어양급 무량급에 부처님이 옛날 세상 야, 양세, 야, 옛 낭자예요. 옛날 낭자, 옛날 세상 한량없는 세월에 한량없는 급에 구수광대 바라밀 하사 광대한 바라밀을 갖추어 닦아. 많고 많은 육바라밀 뿐만 아니고 온갖 바라밀을 다 갖춰서 닦았다. 우리가 바라밀을 닦는다 그러면 우리 모두가 사실은 알게 모르게 바라밀을 다 닦고 있어요. 그걸 이제 불교 용어로서 어, 거기다 적용을 시켜서 표현을 안 해서 그렇지. 그게 뭔가 하면은 어, 우리가 하는 일에 주바라밀이 있고 조바라밀이 있어. 어. 주조, 사회에서 많이 쓰는 말이죠. 주된 바라밀이 있어. 여러분들은 살림사는 것이 주바라밀인 사람도 있고 사경하는 일이 주바라밀인 사람도 있어요. 또 여기에 저 화엄경 공부하는 것이 주된 일, 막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주된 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다고 화엄경 공부만 할 수는 없잖아요. 그 다음 보조적으로 가서 집에 가서 살림도 해야 되고, 뭐 친척도 만나야 되고, 이런저런 일도 해야 되고, 그건 이제 보조 바라밀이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참선을 한다 하면 참선이 주바라밀인 사람이 있고, 또 경전이 보조 바라밀인 사람이 있어. 경전이 주된 바라밀인 사람이 있고, 참선이 이제 보조 바라밀인 경우도 있고, 그 보조 바라밀은 한 가지뿐만이 아니야. 여러 가지야. 여러 가지. 예. 바라밀을 닦는다고 하는 광대 바라밀을 하는 날은 바라밀이 한 가지입니다. 어, 보통 사람도 다 바라밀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살아가는 삶의 어떤 그 방법이야. 살아가는 삶의 방법에는 주로 하는 일이 있어. 자기 제일 관심사, 제일 관심사. 그 제일 관심사가 무엇으로 옮겨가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격이 달라지죠. 어.
그전에는 노는 것이 위주, 주바라밀이고, 절에 다니는 것은 뭐 초팔이나 뭐 어쩌다 좌루나 이렇게 한 번씩 오다가 차츰차츰 뭐 무슨 행사 있다 하면 오고, 무슨 기도 있다 하면 오고, 어, 또 친구 뭐 사십구제라 하면 또 오고, 또 경전 강의한다 하면 오고, 이래가지고 이제 근래는 조금 신심 있는 신도인들은 절에 다니는 횟수가 상당히 많죠. 어. 어떤 분들은 계산해보면은 세속 일은 조금이고 <laughs> 절에 다니는 일이 훨씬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훨씬 많아요. 그건 이제 주바라밀이 이제 이동한 거야. 보조바라밀로 불교를 하다가 주바라밀로 세속사 일을 하다가 그게 뒤바뀐 거지. 그 좋은 현상인가요? 좋은 현상이에요. 좋은 현상이다. 아, 그것도 정법으로서 제대로만 가면은 좋은 현상입니다. 근데 정법으로 가지 못하고 그냥 무턱대고 그냥 절에 빠진 경우도 많아요, 보면은. 그건, 어, 한번 살펴봐야 할 일입니다. 정말 정법으로서, 어, 내 모든 시간을, 어, 하루에 이십사 시간 중에 내가 한 열 시간쯤, 어, 절에다 또는 불법 공부에다 바친다 하면 그거는 완전히 불교가 주바라밀이야. 어. 나머지는, 어, 세상에 대해서 쓰는 시간들이기 때문에 그것은 보조바라밀이다. 그럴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불교만 가지고 우리가 이야기하면은 경전 공부를 주바라밀로 하고 참선 공부를 조바라밀로 할 수가 있어요. 또 이제 관세음보살을 열심히 부른 사람은 관세음보살을 주바라밀로 하고, 또 지장전에 가면 할 수 없이 지장보살 불러야 하니까 지장보살 부르는 것을 또 조바라밀로 또 생각할 수가 있어요. 나한전에 가면 뭐 나한님 불러야 되고 하듯이. 그게 이제 가만히 정리해보면은, 여러분들 정리해봐요. 노트에다 한번 기록해봐. 내 주바라밀은 뭔가. 불교 안에서도 주바라밀, 조바라밀 있고, 내 하루 생활 속에서도 주바라밀 있고 조바라밀이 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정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뭐, 어, 내가 이런 말만 하면 벌써 머리에 다 계산이 나오죠, 뭐. 어, 굳이 적을 게 뭐 있어요. 머리에 벌써 계산이 다 나왔네. 어. 여기 구수광대 바라밀 그랬어요. 그러니까 바라밀이 많다는 것입니다. 광대한 바라밀, 넓고 큰 바라밀. 예. 그, 그 저기 저 음식을 먹어도 어, 주식이 있고 어, 또 부식이 있고 그렇잖아요. <laughs> 세상은 전부 그렇게 짜여져 있어요. 어, 음식도 주식, 부식이 있듯이 또 사람 따라서 주식, 부식이 다 다르죠. 어, 또 계절 따라서 다 다르고 취향 따라서 다 다르고 한 집 식구라 하더라도 또 다 다르고. 어.
수행해야 뭐 더 말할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편, 편협하면 안 돼. 편식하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 그 수행도 치우치면 안 돼. 치우치지 말고, 여기 옛날에 <clears throat> 부처님이 한량없는 세월 속에서 광대한 바라밀, 주바라밀, 조바라밀, 그래서 십바라밀을 이제 이야기하는데, 화엄경에서는 그 보시가 이제 주가 되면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 또 행, 어, 방월역지, 방편, 역, 어, 원, 지, 이 아홉 바라밀은 조바라밀이 되고, 지계가, 지계가 주바라밀이 되면 보시하고 그 나머지 아홉 바라밀은 또 보조가 되고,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화엄경에서는 열 개의 바라밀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행정진 무연패하시니, 부지런히 정진을 행해서 연패가 없으시니, 게으르거나 싫어하거나 게으름이 없으시니, 열심히 열심히, 어, 이거죠. <clears throat> 불법을 우리가 제대로 알아서 열심히, 예, 그 불법 수행을 하는 것은, 이건 뭐, 세속 표현으로 하면은, 어, 돈 버는 일이야. 어, 돈 버는. 큰 복을 닦고 공덕을 닦는 일이니까 게으름 피울 수가 없는 거죠. 열심히 뭐 사경하고 경 읽고 뭐, 어, 또 피곤하면 또 뭐 불교 티비라도 틀어놓고 라디오라도 틀어놓고 누워서 쉬기도 하고, 어, 한순간도 쉬지 말고 그런 걸로 자꾸, 어, 주워 모으는 거예요. 희해가 능지 차법문이로다. 희해천왕이 능히 이 법문을 알았더라. 업성인연 불가사를, 업성인연 불가사, 우리들의 업의 성품, 업의 인연, 가히 헤아릴 수가 없어. 생각할 수가 없어. 불이세간 개연설 하시니, 하시나 부처님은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는 다 그것을 연설하지만은, 우리 현상은, 우리 현상은 전부 업과 인연으로 됐어요. 전부 업인연으로 형성됐습니다. 부처님이 세상을 위해서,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어, 현상을 설명할 때는 연기를 설명합니다. 모든 것은 인연돌이다. 모든 것은 연기이치다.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내가 있으므로 너가 있고, 밤이 있으므로 낮이 있고, 또 남자가 있으므로 여자가 있고, 전부 이런 관계. 어, 신 만드는 사람이 있으므로 옷 만드는 사람이 있고, 옷 만드는 사람이 있으므로 농사 짓는 사람이 있고, 농사 짓는 사람이 있으므로 무슨 과일 어, 하는 사람이 있고, 과일 만드는 사람이 있으므로 자동차 만드는 사람이 있고, 전부 그런 연관관계로 되어 있다고 하는 게 이게 인연도리고, 세상 인연도리고 세상 연기도리거든요.
현실을 이야기하는 데는 참 부처님이 그런 이야기, 연기 이야기를 합니다. 그 불교는 두 가지 내용이에요. 따지고 보면. 밖으로 드러난 현상을 설명하는 연기의 도리가 있고, 그 다음에 법성본정 무재구, 어, 법성은 본래 청정해서 온 모든 때가 없다. 그랬어요. 우리 마음자리를 설명하는 입장이 있고 그렇습니다. 눈에 드러나는 현상을 설명하는 입장이 있고, 불교에서는. 그 다음에 우리 마음자리를 설명하는 입장이 있어요. 마음자리는 안 보여. 그런데 크게 좌우해, 사실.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주인공이야. 어. 밖으로 드러난 우리 현상은 이게 어떻게 보면은 따라다니는 종과 같아요. 마음을 따라다니는 종과 같아요. 내 마음이 어떻게 에, 작용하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이렇게도 되고 저렇게도 돼. 오늘도 이 좋은 청명한 날, 아이고 이런 날은 뭐 공부하기보다 놀러 가는 게 더 좋겠다. 마음을 그래 먹으면 놀러 갔을 것이고, 아 이런 날 공부하기가 좋지 무슨 소리냐 하고 공부하러 오면 공부하러 왔을 거예요. 우리 그 자기가 그 누리고 있는 인생을요, 절대 다른 사람 보고 무슨 누구 뭐 부모 아, 때문이다, 무슨 내 뭐 팔자가 기고하다느니 뭐 누구 때문이라느니 뭐 조상을 잘못 만났느니 잘 만났느니, 절대 그렇게 불자는 그런 거 탓하는 게 아니야. 일체가 내 마음 따라서 된 것입니다. 내 인생은 내 마음이 만든 거예요. 이거 철저히 알아야 돼요. 어. 우리 일체유심조라는 소리 뭐 밥 먹듯이 쓰잖아요. 그럼 내 인생은 내 마음이 만들었다 이거예요. 그러고 누구 탓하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이제 저, 절대 불자가 아니에요. 그거 하나만 알아도 우리가 불자냐 아니냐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불자는 절대 남 탓하지 않고 어, 내 마음이 그렇게 어, 내 인생을 어, 엮어간다. 내 인생을 그렇게 전개시켜간다. 어, 우리 부모 잘못 만났든 잘 만났든 간에 그것도 과거에 내 마음이 그런 인연을 지었어 어, 그런 부모를 만난 거예요. 그것도. 그러니까 그 법성인연 불가사, 불가사의하다. 어마어마하게 많다, 복잡다단하다 이 말이에요. 부처님이 세간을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다 이야기해. 현상을 다 이야기해. 그 연기도리, 인연도리라고 하잖아요. 그러나 한편 법성본정, 우리 마음자리는 법의 성품, 뭐라고 했죠? 법성원융 무이상 그랬잖아요. 법성은 원융해, 원만하고 어, 완전 무결해. 두 모양이 없어. 우리 눈만 뜨면 온갖 모양이야. 차별상이라. 두 모양뿐만 아니라 두, 둘이라고 하는 말은 차별한 현상 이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수억만 가지의 차별상이 있지만은 우리 주인공 자리는 본래 청정해서 온갖 때가 없어. 아무런 때가 없어. 허물이 없어. 잘못이 없다 이 말이야. 우리 마음자리는 잘못이 없어요. 마음을 우리가 써서 그 씀에 의해서 나에게 돌아오는 업 인연들, 업성 인연들이 그렇게 표현됐다. 그렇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본래 마음자리는 아무 선도 없고 악도 없어. 불사선, 불사악이야. 선도 생각할 수가 없는 자리, 악도 생각할 수가 없는 자리. 법성 원융 무이상, 법의 성품. 우리의 마음자리는 원융해서 아무 어, 문제가 없어. 완전 무결한 자리다. 무재구요. 요 그 한 게송 참 그, 어, 짧지만은, 어, 많은 의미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어, 업성인연 불가사의하다. 그것을 부처님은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이러고 저러고 다 설명한다. 어, 네 팔자는 왜 기구, 그렇게 기구하냐? 그것은 네가, 어, 마음을 그렇게 써서 그런 쪽으로 마음을 썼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데 또 우리 마음은 또 아주 그, 어, 능력이 아주 뛰어나고 비상한 능력을 가졌어요. 모든 사람의 마음은 비상한 능력을 가졌기 때문에 자기가 처해 있는 상황에 딱 맞춰 다 거기에 맞게 막 그런 대로 별 불만 없이 살아. 어, 별 불만, 불만 처음에는 많다가도 나중에 자, 저, 저절로 거기에 맞춰요. 참 신기하지. 예. 다 맞춰서 살아. 맞춰서 살게 돼 있어. 어. 안 맞추면 지만 손해니까. 안 맞추면 지만 손해니까 자연스럽게 거기에 맞춰. 어. 나무, 저 산에요. 나무가 꽉 차 있잖아요. 거기 나무 한 그루 필요해서 나무를 하나 그 베어지요. 베어고 한 일 년쯤 가면은 어디에 나무를 베었는지 몰라. 그 주변 나무들이 그 공간을 다 메워. 어. 다 메워갖고 그 공간을 아주 조화롭게 형성해가. 그게 자연의 이치듯이 우리 마음도, 우리 마음도 어떤 환경에 갖다 놔도 처음에는 아주 불편스럽지. 아주 불만투성이야. 그렇지만 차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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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가고 이틀 가고 가면 거기에 적, 적응해. 딱 적응해서, 어, 불, 어, 불평, 불만 없이 그렇게 살도록 돼 있어. 어떤 상황에서도. 또 그렇게 해야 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이 마음이라고 하는 이 보물, 어마어마한 보물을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어마어마한 보물이 그렇게 다 살도록, 어, 맞춰가. 어.
하, 참 신기한 거죠. 이게 법성 본정 무재구라. 어, 법의 성품은 본래 청정해서 아무 허물이 없어. 어, 아무 때가 없어. 그런 현실을 잘 이렇게, 어, 맞춰서 살 줄 안다. 그런 내용들입니다. 차시 화광지 입체로다. 어? 이것은 화광천왕이 들어간 곳이더라. 이 도리에 들어갔더라. 영관불 일모공하라. 그대는 응당히 부처님의 일모공을 관찰하라. 어, 일모공이 뭐야? 어, 우리 일심자리를, 일심자리를 잘 관찰하라. 일체중생 실제중이라. 일체중생이 모두 그 가운데 있더라. 우리 한마음 가운데 있더라. 이 말이야. 일체중생, 여기에 뭐 이백 명, 삼백 명 모였다 그러면 전부 우리는, 어, 알게 모르게 의식하든 의식하지 못하든 내 마음속에 다 이미, 예, 사진이 찍혀서, 음, 입력이 됐다고요. 어. 의식하는 것도 있고 의식하지 못하는 것도 있고, 못하면 못한 대로 입력이 되고 의식하면 의식한 대로 또 입력이 돼. 저 제팔 아리아식이라고 깊은 의식 속에서는, 어, 나는 그래 가끔 이제, 어, 우스갯소리 비슷하게 신도님들 이렇게 보면은 지난번에 법회 안 왔던데 내가 이러거든요. 근데 어느새 기억했나 봐. 나도 모르게. 온 사람은 기억 못해. 안 온 사람을 기억해. 안 온 사람도 안 보면 기억을 못할 텐데 나중에 만나면 왜 그때 법회 안 하느냐 이렇게 나도 모르게 그렇게 인식이 되더래요. 그러니까 어, 온 사람은 <laughs> 기억을 못해도 기억에 남기고 싶거든 오질 마세요. <laughs> 어. 그러면 이제 그렇게 내가 말하지 않은 사람은 다 왔다는 뜻이겠지. 아무튼 우리 마음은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일모공 속에 일체중생이 그 가운데 다 있다라고 하는 말, 어, 이게 무슨 뭐 석가모니 부처님이 뭐 능력이 뛰어나서 한 소리가 아니야. 여기서 부처님은 물론 석가모니도 포함하지만은 제일, 어, 말이 차지하는 의미가 우리 한마음 도리입니다. 우리 한마음 도리가 여기서 부처님이라고 하는 의미를 구십구 퍼센트 차지하고 있어요. 물론 석가모니도 그 속에 포함되지만은 석가모니는 영 점 일 퍼센트 될까 말까 해요, 사실은.